내가 해결할 수 있어.
여러 가지로 미안한 게 많습니다.
복귀 하기로 결정했어요. 내 자리 만들어요, 어서.
용의자 서부지검 사람이죠.
서로 추잡한 꼴은 보이지 말아야지.
아무 관련 없다고는 하지 마세요. 이젠 아무것도 못 믿겠으니까.
수갑을 내 손에 안에 그렇게 채울 수도 있어.
자수하세요.
넌 어때? 혼자 있어도 괜찮은 거니?
자책하는 거예요? 왜 대답 안 해요?
내 인생에서 제일 후회되는 일이에요.
아우, 닥치고 잡읍시다. 응?
네가 이겼다고 생각하니?
너한텐 교과서 같은 고리타분한 말에 불과하겠지만 나한테 밥그릇만큼 절실하고 절박한 말이야. 정의사회 구현.
네가 죽였어.